여러분이 오늘 여기 영가등을 이제 밝혀놨는데 이제 백중까지 이어지면서 이제 3일간 정진을 하고 저희가 등을 내릴 건데요. 이 영가등에 밝힌 모든 분들은 우리 조상들님들, 그죠? 가족, 형제들이죠, 전부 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밝히신 분들은 한마디로 전부 다 오늘 법문에서 말씀하셨듯이 인도 환생하기 위해서 또 그 염원을 담아서 우리가 불을 밝힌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리고 오래전에 가신 분들은 오래전에 가신 대로 또 끊임없이 모습을 바꾸고 이어가면서 그분들이 또 태어나셨을 때 그 조상의 덕, 그죠? 조상의 음덕으로 또 끊임없이 또 그 빛을 이어가고 또 빛을 받아서 또 이어가고 또 이어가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서로가 누가 누구에게 덕을 주는지 누가 누구에게서 덕을 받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돌아가는 거죠. 그죠? 내 부모, 네 부모, 그때는 뭐 구분이 없는 거예요. 그냥 막 하나가 돼서 돌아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아, 모두가 다 전체가 다 나님이 없구나 하는 도리를 이제 들어서게 되겠죠? 네. 그게 내려다보는 시기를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의 인생에서 해야 될 어떤 이 시점에서 딱 단면으로 보니까 내 위로 아버지, 어머니, 부모, 조상이 계시고 딱 하지만 아버지, 어머니도 내 위가 아니단 말이에요. 먼저 돌아가셨으니까 그 다음에 내 뒤로 나와야지. 그러면 저 밑으로, 저 후손으로 들어오는데, 그러면은 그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부모가 자식이 된 거죠. 그리고 내가 자식이 다시 부모가 된 거죠. 그러니 누가 부모고 누가 자식이냐 이거야. 이렇게 이 공법의 세계에서는 어마어마한 일이 끊임없이 같이 돌아가는 거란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단면에 한 찰나에 봤을 때는 철두철명한 게 있지만은 전체로 봤을 때는 또한 철두철명하면서도 하나도 그러한 그 어떤 말하자면 그냥 초월한다고 표현할 수밖에 없겠죠. 네. 우리가 그러니까 너무 그냥 이렇게 근시안적으로 내 앞에 그냥 좁은 세계에서 아주 좁은 안목으로 내가 사는 세상에서만 그냥 이렇게 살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어리석은 거냐 하는 걸 말씀하신 거죠. 그죠? 네. 우리는 이제 다행히도 이렇게 이런 법과 도리를 이어서 조상님께도 가족들에게도 우리가 또 그 가운데 내가 중심자로서 역할을 하고 공부를 하면서 끊임없이 이렇게 같이 돌아가니까 이게 얼마나 복된 자리냐 이거죠. 그죠? 참 감사한 일이죠. 예전에 집에서 아끼던 그 반려동물이 이제 강아지나 이런 반려동물들이 이제 그 죽게 되니까 가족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 가족을, 강아지를 위해서 이 영가 등에다가 이름을 불러서 올리면 어떻겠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옛날에는 그런 거 아예 생각 자체도 안 했는데, 이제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그런 이제 생각들도 들어서는 거죠. 그런 생각도 들고요. 실제로 바뀌었어, 많이. 그래서 이제 큰 스님께 여쭤보니까 우리 지금 여기에 등가 등에는 가축은 없어요. 오직 사람만 올라옵니다.
그죠? 네. 그래서 만약에 반려동물이나 이런 것들이 죽었을 때 그것이 이제 인도환생하기 위해서 마음을 담아서 물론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겠죠. 대부분의 내 가까운 곳에 가축들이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인간으로 환생한다고 돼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 허구 많은 생명들이 그렇게 많은데, 아이고 뭐 널려 있는데 뭐 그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하필이면 그 가운데서 내 가족에 들어와서 내 가족의 사랑을 받고 그 집안의 그 반려동물이 된다는 것 자체는 그거는 어마어마한 일이죠. 그러니 그거 말고 누가 인간 될 자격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 정도까지 올라왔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에 뭐라 그래야 되나요? 네, 한번 잃는 아픔은 물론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걸 뭐라 그럴 수는 없는 거죠. 그러나 너무 집착하지 말자. 응? 어차피 누구나가 다 한철 몸을 벗어야 되는 거니까 그냥 이왕지사 마음을 편안하게 해서 보내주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천원문을 올려줄 수 있어요. 천원문을 올려줄 수 있지만 영가등은 등은 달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네, 등을 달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해마다 이렇게 백중 영가등, 그죠? 네, 칠석과 백중 영가등 이렇게 거쳐가면서 우리가 한여름에 이렇게 내 나름대로 해야 될 몫을 하고 가는 격이나 마찬가지죠. 네. 여러분들은 아주 잘 그런 모든 자리를 지켜가시면서 내가 해야 될 도리를 해가면서 살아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뭐 앞날이 환하다고 할 수 있죠. 네. 여러분들은 스스로 내가 내 길을 이렇게 가겠다 이렇게 선언하고 공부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각자가 뭐 더하고 덜함이 없는 건 사실인데, 그래도 내가 좀 더 사람마다 이런 게 있잖아요. 사람마다 이렇게 다 머리가 똑똑하고 영리해도, 아, 이 사람은 그냥 건축 설계사, 이 사람은 변호사, 아, 이 사람은 뭐 정치인, 이 사람은 뭐 큰 부자, 비즈니스맨, 이 사람은 아주 그냥 농사를, 그냥 농사만 소박하게 짓지만은 아주 편안하게 누가 더 잘 사는 걸까요? 다 잘 사는 거죠. 그죠? 각자 자기 인연에 따라서 다 잘 사는 거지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각자 주어진 삶이 일부러 여기다 끌어놔도 안 하잖아요. 자식을 아무리 내가 대를 이어서 의사를 시키다 해도 밖에 나가갖고 저기 음악이나 만들고 기타나 치잖아요. 그죠? 근데 사실은 그게 아버지 말을 듣지 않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자기를 내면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 자기의 흐름을 따라서 가는 거기 때문에 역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겉에서 아버지가 하는 얘기고 부모가 하는 얘기고 주변에서 하는 얘기지, 내 안에서 진정으로 내 흐름을 타고 삶을 통해서 걸어가는 이 거대한 이 물의 흐름 속에서 어떻게 역류를 합니까? 그건 불가능합니다. 그건 차라리 그냥 목을 맬지언정 막 이런 지경입니다. 차라리. 그렇죠? 그렇듯이 우리가 모두가 다 끊임없이 돌고 도는 가운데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부모님도 자식들한테 그것이 어떤 소유의 개념과 어떤 내 자식이다 하는 거, 내 자식은 내 자식이지만 내 자식이 아니거든요. 그것까지 알으셔야지만이 진짜 내 자식을 내 자식인 거예요. 근데 내 자식인 줄 모르니까 내 자식을 갖다가 내 자식을 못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살아가는 모든 인연 속에서 만났다 흩어지고 만났다 흩어지는 거에 속하는 거니까, 그죠? 그걸 우리가 뻔히 알면서도 하늘의 구름이 저렇게 생겼다가 또 흩어지고 또 흩어지는 거 번연히 모이고 하는 거 알면서도 보면서도 그거를 갖다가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그죠? 내 주변에서 모든 삶 속에서 그렇게 경직되게 고정되게 한치도 고집에서 벗어나지 못해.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네. 근데 이런 도리를 안다는 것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오늘 말씀하셨듯이 우리 부모님들이 나를 이제까지 이렇게 키워주기 위해서 이미 돌아가셨거나 아직 계시건 간에 나를 키워주기 위해서 그 고생을 하셨는데, 그분들이 돌아가신 분들이 혹은 현존에 살아계시는 분들이 이 도리를 아시겠냐 이거야. 응? 자식으로서 부모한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기도 참 쉽지가 않아요. 저도 압니다. 그 도리, 그 이치를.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인연 속에서 그거를 참 납득시키고 이해한다는 것이 어렵긴 하죠. 그러나 그걸 말로 해서 뭐 어떻게 해서 뭐 끌고 댕겨서 될 일이 아니죠. 예전에도 항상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남편을 막 저리다 끌어다 놓고 아내를 끌어다 놓고 절대 안 되죠. 여기서도 저도 수십 년을 이렇게 살아가면서 봤지만 그런 일이 없더라고요. 절대로 그런 일이 안 돼요. 어거지로 안 돼. 하나도 안 돼. 자발적으로는 돼. 그렇지만 어거지는 그냥 아무것도 되지가 않아. 그죠? 네, 더군다나 이제 종교가 다르다 한다면은 그저 집안이 그저 화목한 정도에서 어느 정도 평화스러운 선에서만 끝나지, 마치 그냥 평화 협정을 맺는 수준에서 끝나는 것이지 평화가 아니에요.
그렇게 우리가 이런 삶의 어떤 그런 앙금들이 무서운 거죠. 그죠? 그거는 각자가 자기가 인연에 따라서 만나고 한 거니까 각자가 알아서 해결해야 될 문제야. 이걸 어디 가서 해결해야 됩니까? 하고 하늘 쳐다봤자 하늘이 자기 도와주나요? 안 도와줍니다. 어떤 누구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왜 도와주지 않을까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 도와줄 놈은 내 자신밖에 없기 때문에. 이 세상에 나 도와줄 사람은 나밖에 없거든. 그걸 모르니까 맨날 쳐다보고 나도 도와줄 사람 없나 하고 바깥으로 쳐다보는 거야. 이 바깥의 모든 것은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앞으로 나를 위해서 도와주게 돼 있는데, 자기가 가만히 있는데 누가 도와주냐고. 내가 소리라도 지나가는 사람 소리라도 질러야 그 사람이 나를 쳐다보지, 내가 소리도 안 지르고 가만히 있는데 그 사람이 나를 돌아다보나? 그럴 일이 없듯이 말이야. 아무도 안 도와줘. 왜? 내가 내 자신을 돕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죠? 그러니까 하늘이 그런 말이에요. 자기가 자기를 돕는 놈을 돕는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데 누가 나를 돕겠냐고. 그러면서 하늘이 무심하시지 땅이 무심하시지 <laughs> 그런 소리 해봤자지. 그지? 맨날 드라마만 보고 그런 소리 입에 달고 다니면서 그런 소리 해봤자 소용없어요. 그런 소리 해봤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살아온 삶을 통해서 그냥 웃어가면서, 그죠? 지나온 세월을 보면서 뭐 눈물을 글썽이면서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지만 우리는 그냥 그래도 잔잔한 미소를 남기고 씁쓸한 미소지만 잔잔한 미소를 남기면서 살아온 삶에 대해서 감사하고 고맙고, 그죠? 내가 살아온 모든 삶을 지켜준 주변의 모든 그 보람과, 그죠? 아니 그 말썽쟁이 지금 뭐 별 특별한 놈도 아니고 그냥 내 자식으로 키워놨더니 뭐 별로 나한테 용돈도 안 갖다 주는 놈이지만 그래도 죽지 않고 살아서 내 곁을 지켜주면서 내가 그 자식을 위해서 새벽같이 일어나서 했으니까, 아, 그놈이 없었으면 내가 새벽같이 일어나서 내가 그렇게 일하고 살았겠냐 이거야, 오히려. 그러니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자식은 부모를 위해서 사는 거나 마찬가지지. 그렇다고 본다면 우리가 이제 큰 이치에서 이렇게 같이 하나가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마음을 편안하게 갖고 자기가 지나온 삶에서도 자기 자신을 참 뿌듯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아우, 나는 그냥 그때 좀 뭘 못하고 내가 머리가 나쁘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시면 안 돼요. 네. 그런 모든 삶의 모든 그 찰나찰나 속에서도 저는 어떤 생각을 가끔 하냐면 운전을 하다가 가끔씩 이렇게 옆을 들여다보고 옆을 운전하다가 갑자기 앞을 보면서 어느 순간에 딱 느끼냐면 내가 그동안에 앞을 보고 있지 않았어. 희한하게도. 어?
희한해. 근데 앞에 아무 멀쩡하게 일정한 간격으로 차가 가고 있었던 거야. 그러다 문득문득 느낍니다. 야, 이거 사고가 나려면 한순간에 나는 건데, 사고가 났다 하면은 어가 아니라 그냥 이미 탁 그 순간에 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순간에 관하고 그냥 이렇게 뭐 어느 순간에 내가 앞을 보고 있지 않았다는 것을 느껴요. 그런데도 그냥 편안하게 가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을 봤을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아, 내가 나를 돌아다보지 않고 내가 의식이 딴 데 가 있건 어디 가 있건 간에, 어? 내가 부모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든 간에 부모님은 나를, 그리고 내가 세상 천지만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든 간에 세상 천지만물은 나를 보호하고 있었어. 응? 나는 그걸 모를 뿐이야. 왜냐? 내가 보호받을 수 있는 입지에 있기 때문에. 부모니까 자식을 보호해 주잖아요. 그죠? 그 자식은 보호받잖아요. 그럼 나는 이 세상에 태어났으면 왜 보호받을 수 있을까요? 만물의 영장이기 때문에. 아무 때나 죽거나 아무 때나 사고 나는 거 아닙니다. 반드시 때가 아니면 보호받고 때가 아니면 절대적으로 그 안에서 보호받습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가운데서 내가 괜히 의식으로만, 아이고 뭐 내가 잘한 게 있고 잘못한 게 있고 뭐 내 부모가 어쩌고 내 자식이 어쩌고 내가 살아온 게 어쩌고 내 뭐, 이 전부 의식으로만, 어? 그냥 그 티끌만도 못한 그 의식으로만 그걸 끄집어내서 그걸 갖고 자기를 보고 남을 보고 세상을 본다고 어림도 없는 얘기죠. 절대 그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응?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그런 생각이 나면 그냥 그거 갖고 잠깐 보다가 그냥 귀찮잖아. 집어 던져. 자기 근본자리에다가. 그냥 놔, 그냥 거기다. 쓰레기통에 버리듯이 놓으라고. 쓰레기통에 버리는 말은 안 했어요? 응? 그걸 왜 쓰레기통에 버려? 쓰레기통에 버리면 안 되지. 그럼 효과가 없어. 쓰레기통에 마치 아무 생각 없이 툭 집어 던지듯이 자기 근본에다가 던지라고. 근본에다 던져놓으면 그게 완전히 재생이 돼갖고 빨갛게 나오지만 쓰레기통에 던지면 그게 더 더럽게 나오지. 그렇듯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찰나찰나 속에서 우리가 나름대로 내 삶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갖고 편안하게 사셔야겠죠? 네, 얼마나 좋습니까? 날씨도 좋고 공기도 좋고 캐나다, 그죠? 그 다음에 차도 덜 다니고 소음도 안 나고 너무너무 좋죠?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내가 괜히 일부러 그냥 지나간 일 앞으로 올 일 그냥 끌어다가 인생을 쓰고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될 이유가 있나요? 그럴 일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실제 앞에 닥쳐서도 해결 못합니다.
그게 정석이에요. 법칙이 그래. 근데 바로 코앞에 두고도 그 찰나 직전에 편안한 사람은 딱 다가섰을 때도 묻히고 해치고 나갑니다. 그게 이 세상 법칙입니다. 응? 그래서 부자가 되는 사람은 부자가 되는 길을 따라서 부자가 되는 거고, 가난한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하고 남보다 더 많은 일을 해서도 항상 가난해집니다. 왜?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 그 마음에 부자 법칙을 따르느냐, 그 마음에 가난한 법칙을 따르느냐, 그거야. 금고에다가 돈을 가득 쌓아놔도 그 사람은 절대로 부자로 못 살아. 마음이 가난의 법칙을 따르기 때문에. 어림도 없어. 뭐 그래서 흔히 그러시죠. 돈도 뭐 돈은 마음이 없냐? 돈은 눈이 없는 줄 아냐? 절대 안 들어가 그 집은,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들어갔어도 그냥 어떻게 쓰든지 나가려고 길을 써. 뭐 교도소 탈출하듯이 그냥 길을 쓰고 나간다 이거야. 그렇듯이 우리가 모든 만물 만생이 다 눈이 있고 귀가 있다는 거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응? 아무데나 대고 벽에다 대고 내가 남을 욕하면은 그 벽이 귓속말 누구 귀에다 대고 얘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 사람이 못 들었다고 할 수 없잖아요. 벽이 다 들었잖아, 그 순간에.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맑게 살자. 응? 우리가 무슨 더럽게 살아서 맑게 살자 그런 뜻에 맑게 살자는 게 아니고, 뭐 내가 개과천선해서 살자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응? 본래 맑게 태어났으니까 맑은 본래 그 모습대로 살자는 거예요. 응? 내 본래 모습대로 살자. 응? 진짜 여유 있게 아주 맑게 살자. 응? 왜? 그렇게 사는 것이 이 세상 모든 지혜를 끌어올 수 있는, 그래서 이 지혜를 끌어다 쓰는 사람의 그러한 삶의 일상의 어떤 법칙이라고 볼 수 있죠. 일이 그렇게 돌아가거든요. 네, 그런 뜻에서 우리가 하얀 백중을 맞아서, 그죠? 네, 하얀 백중이죠? 네. 우리가 모두가 다 이렇게 하얀 등에다가 흰 등표를 붙여놓고, 그죠? 같이 이렇게 한 자리에서 이렇게 또 이렇게 만들어 드리잖아요. 그죠? 맑게. 그죠? 이런 마음을 갖고 우리가 늘상 이렇게 해가는 우리 신도분들뿐만 아니라 모든 인연 있는 분들이 하여간간에 이런 걸 계기로 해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각자 자기 삶에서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 따뜻하게 사시기 바랍니다.